여러분, 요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살기 힘들다고 아우성입니다. 여러분, 요즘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틀어보면 온통 전쟁 이야기입니다. 혼란스러운 정치 이야기뿐입니다. 어려운 경제 이야기만 들려오지 않습니까? 최근에는 동남아시아에서 벌어진 인신매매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있습니다. 동남아시아뿐만 아닌 것 같아요. 한국에서도 지금 많은 사람들이 실종되고 있다고 합니다. 납치되는 거예요. 어디 갈지 몰라요. 어디를 바라보아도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누구를 바라보아도 우리들에게 기쁨과 희망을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단지 지금의 어려운 현실과 상황 속에서 모두들 먹고 살기 힘들다고 한숨만 쉬고 있는 모습만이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달라야 합니다. 이 세상이 죄로 물들어가고 있다고, 그래서 먹고 살 길이 막막하다고 힘들다고, 이 세상에 험난한 태풍과 비바람이 몰아친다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는 진정한 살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도, 어려운 고비와 고난 속에서도 우리 신앙인들만이 누릴 수 있는 진정한 살 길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살 길이에요. 예수님만 바라보면 우리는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죽을 것 같은 위기 속에서도 진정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신 구약의 예표적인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종살이로부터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광야의 여정 속에서 한 번이 아닙니다. 여러 번 하나님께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지 않았습니까? 그 중에 한 가지 원망이 바로 오늘 본문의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가는 그 지름길인 에돔 땅으로 가지 아니하고 먼 길로 돌아가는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속이 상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4절 5절 말씀 아닙니까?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에돔 땅을 지나가면요 직선 코스예요. 며칠이면 가는 길인데 에돔 땅을 못 지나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빙 돌아서 가라. 그러니까 웬 말입니까 이게? 그러니까 백성들의 마음이 상한 거예요. 말씀 그대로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하나님, 곧장 가면 며칠만 가면 되는데 왜 삥 돌아서 가게 하십니까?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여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그 은혜는 이제 싹 다 망각해버리고요. 삥 돌아가게 생겼으니까 사막길이거든요. 먹을 거 없다는 거예요. 왜 우리를 여기서 굶겨 죽이려고 하냐는 거예요. 하나님 원망합니다. 이 원망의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은 불뱀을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게 하셨습니다. 뱀에 물린 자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또다시 하나님을 원망해서 이러한 징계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곧장 모세에게 달려가서 중보기도를 요청하지 않습니까? 6절 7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한두 사람 죽은 게 아니에요. 불뱀에 물려서 죽은 사람이 많이 생겼다는 거예요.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하게 하였으므로 범죄하였사오니. 이때서야 깨달은 거예요. 아, 우리가 하나님을 또 원망해서 죄를 지었구나. 이렇게 깨달으니까 여호와께 기도해서 이 뱀들을 우리에게 떠나게 해달라 요청을 합니다. 이 요청을 받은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매 기도를 합니다. 결국 모세의 중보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요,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미 불뱀에 물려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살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리라. 지금 뱀에 물려서 그 독성 때문에 죽어가고 있는 백성들이요, 모세가 달아놓은 장대에 달아놓은 그 놋뱀을 쳐다본즉 다 살았다. 쳐다본 사람은 다 살았다는 말씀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의 놋뱀 사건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왜입니까? 오늘날 수많은 영혼들이 죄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죄의 열매로 인하여 고통과 고난의 신음 속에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죄에 중독되어서 사망으로 사망으로 죄의 사슬에 매여서 지옥으로 끌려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안 믿어서 원망했습니까? 불뱀에 물렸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도 똑같아요. 하나님을 믿어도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늘 불평과 원망 속에 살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의 열매로 인하여 고난과 고통 속에서 헤어나오질 못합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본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처럼 사망으로 죄의 종으로 살아갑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죄라는 불뱀에게 물려 죽어가고 있는 영혼들에게 이제 다시 예수 그리스도라는 놋뱀을 십자가에 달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만 바라보면 살리라, 우리에게 새로운 언약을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불뱀에 물려 죽어가던 사람들이 모세가 달아놓은 놋뱀을 바라보고 다시 살아난 것처럼 죄의 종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영혼을 다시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아 놓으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놋뱀을 바라본 사람들은 믿음으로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바라보았다. 불뱀에 물린 많은 사람들 중에 이렇게 생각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 내가 지금 불뱀에 물려 죽어가고 있는데 무슨 놋뱀을 쳐다보라고? 애들 장난하나? 해독제나 좀 약을 주지, 연고나 좀 바르게 해주지, 약을 줘야 살지, 저 놋뱀을 쳐다보면 산다고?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농담으로 여긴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이 쳐다보지 않았을 거예요. 이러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요, 놋뱀을 쳐다보지 않았을 것이고 사망으로 죽었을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온전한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무슨 지금 굶어 죽게 생겼는데, 내가 지금 불치병에 걸려 죽게 생겼는데, 지금 내 인생은 망가지고 안 되는 길로 가고 있는데 예수님 바라보라고? 지금 온 세계가 전쟁 때문에 자연재해 때문에 사람들이 수없이 죽어나가고 정치적인 혼란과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낭떠러지 절벽에 서 있는 상황 속에 서 있는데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운데 예수님 바라보면 축복받고 형통할 수 있다고? 내 죽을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다고? 농담하시나? 이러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거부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 안타까운 현실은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부해요. 믿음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교회에 나온다고 다 믿음으로 예수님 바라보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인정해야 돼요. 교회에 나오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할 때에 예배 드릴 때에 온전한 믿음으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아멘.
그래야 그 보혈이 나의 보혈이 되는 거예요. 그 보혈의 능력이 내 죄를 씻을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야 구원받을 수 있어요. 믿음 없이 바라보세요.
죄를 씻을 수가 없고요. 구원받을 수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놋뱀을 장대 위에 달아 쳐다보라고 요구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중보자인 모세의 말을 신뢰하고 있는지 의지하고 있는지 그 믿음의 여부를 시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죽느냐 사느냐 기로에서 진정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있는지 그것을 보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처럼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중보자로서 오신 예수님의 말씀을 진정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그 믿음을 보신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만 바라보면, 예수님의 말씀만을 따라 순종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믿고 따라가면 진정 천국문으로 생명의 길로 축복의 길로 갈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12장 말씀 보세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먼저 죄를 벗어버려요. 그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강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을 바라보아요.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먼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회개하는 심령으로 우리의 믿음을 온전케 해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봤을 때에 우리에게 구원의 축복이 이룰 수 있다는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험난하고 힘든 세상을 살아갈 때에, 모든 사람들이 죽겠다고 아우성치는 이 시대를 살아갈 때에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죽을 것 같은 힘든 상황을 바라보면서 한숨만 쉬지 말고 우리를 믿음 가운데 온전케 해주시는 예수님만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긴급한 위기 상황 속에서 구원하시고 평탄한 길을 걷게 하실 예수님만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모두 죄의 열매로 말미암아 사망으로 걸어갈지라도 우리는 나의 죄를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못 박아버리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진정한 구원과 생명의 길로 걸어갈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로 인하여 혼탁하고 어지러운 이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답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의 인생 속에 찾아온 모든 고난과 고통의 열매로 인하여 마음이 무겁고 근심 가운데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쁨과 소망이 없으십니까? 여러분의 영혼이 진정한 생명의 길이 무엇인지 갈팡질팡 헤매이고 계십니까?
그러면 오늘 말씀을 명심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아 죽게 하신 예수님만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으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면 답이 보이기 때문이에요. 먼저 예수님만 바라보면요, 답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자연의 섭리와 구원의 섭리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진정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안에 인생의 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내 삶이 이렇게 망가졌는지, 내 자식이 망가졌는지, 내가 하는 일마다 이렇게 장애물이 많은지 답답하고 답이 보이지 않아 한숨만 쉬던 나의 영혼이 그 답을 찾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얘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함께 은혜 나눴지요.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얘기예요. 예수님 안에 거하고 우리가 말씀 붙들고 말씀 안에 거하잖아요. 그러면 답이 보이기 시작해요. 왜인 줄 아세요? 우리 죄가 씻기기 시작하니까, 믿음의 눈이 열리기 시작하니까 이 세상의 이치가 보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가 보이는 거예요. 점점점 깨달아집니다. 지금의 모든 상황이 영적인 문제요, 영적인 싸움이라는 사실이요, 깨달아져요. 체험하게 됩니다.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삶에 이제 소망이 생겨요. 믿음이 없었을 때에는 예수님 바라보지 않고 세상을 바라볼 때는요, 소망이 안 보여요. 절망뿐입니다. 낙심뿐이에요. 한숨밖에 나오는 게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예수님 바라보면요, 말씀 안에 거하게 되면요, 삶의 소망이 생깁니다. 야, 이제는 이 세상 것에 소망 두며 살면 안 되겠구나. 이 세상 것은 다 물거품이요 없어질 안개와 같은 것이구나. 이제는 하나님 말씀대로만 믿고 의지하면서 살아야지. 천국 소망을 바라보면서 살아야지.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으로 인도해 주시겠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축복과 은혜를 소망 가운데 바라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진정 녹됨을 바라본 사람들이 다시금 새 생명을 얻은 것처럼 진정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 우리의 삶이 부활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부활하는지 아세요? 내 연약한 육체가 부활하기 시작합니다. 내 자식이 축복의 자녀로 부활합니다. 나의 모든 하는 일이 여호와 이레로 형통한 축복이 임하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경제가 힘들고 어려워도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자녀들은요, 축복의 삶을 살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축복의 삶은요, 단지 물질적인 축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오해하면 안 돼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가장 큰 축복이 무엇입니까? 임마누엘의 하나님 함께하는 거예요. 하나님 함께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함께 하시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이것보다 더 큰 축복이 없어요. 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는 사람은요, 이 세상에 아무리 어려운 시련과 고난과 고통과 핍박이 찾아와도요, 예수님 바라보기 때문에, 하나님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해 주세요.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지혜를 주시고요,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로 함께해 주시는 거예요. 그게 가장 큰 축복이에요. 이 세상을 살아갈 때는요, 우리 광야의 삶 아닙니까? 고난 안 찾아온 사람이 있을까요? 다 고난이 찾아오고요, 어려움이 찾아오고요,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요. 문제가 한 가지만 생깁니까? 종합 선물 세트로 생기죠. 근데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사람이 이겨요. 이길 수 있습니다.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수님만 바라보면 진정한 생명의 길로, 구원의 길로 예수님을 따라 좁은 길 걸으며 좁은 문을 통과해서 천국문에 입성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허락하실 영원한 생명과 하늘의 축복을 맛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고 바다 위를 걸어갔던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는 교훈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의 모습은요, 다 우리의 모습이에요. 저의 모습이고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베드로가 어떤 경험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실 때 제자들이 놀라지 않았습니까? 유령이다, 귀신이다. 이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나 귀신 아니야, 유령 아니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예수님이 그래 와라, 너 나한테 온다고? 그래 와봐. 이때 베드로가 배에서 진짜 내립니다. <laughs> 용감하게 배에서 물로 풍덩 뛰어내려요. 물 위를 걸어서 예수께로 갑니다. 여기까지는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사건을 만나게 됩니까? 바다를 보고 무서워 그랬어요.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는 말씀의 능력 체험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을 바라봤을 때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는데 아무 문제 없었는데 예수님 바라보지 아니고 시선이 어디 뺏겼어요? 자, 바람을 바라봅니다. 파도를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무서워. 예수님 바라보지 않고 세상 바라보니까요, 무서움이, 근심 걱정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 틈새 즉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다시 빠져가는 거죠.
바다에 빠집니다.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여러분, 베드로는 처음에 믿음으로 바다 위를 걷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을 바라보고 걸었을 때는요, 진정 바다 위를 걸었습니다. 바닷물에 빠지지 않았어요. 말씀에 순종했을 때에 말씀의 능력을 체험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을 바라보던 그 시선이 몰아치는 바람과 파도 쪽을 향했을 때 그 즉시 마음속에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바다에 빠졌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수님만을 바라보면 아무리 우리의 삶의 현실이 어렵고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는 진정한 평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세상의 정치와 경제 문제 때문에, 전쟁의 소식과 마지막 때의 징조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두려워 떨면서 사망의 늪으로 빠져들어갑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는요, 예수님만 바라보면 아무 문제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항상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바라보지 아니하고 세상 바라보면 세상의 근심과 걱정 때문에 마음속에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그러면 우리도 세상의 고통과 고난의 바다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억하고 명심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가 배워야 해요. 신앙의 교훈입니다. 어둠의 유혹에 쓰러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 즉시 베드로는요, 누구 찾았어요? 세상에 돈 많은 사람 찾았어요? 권력 있는 사람 찾았어요? 능력 많은 사람 찾아갔어요? 아니, 그 즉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 즉시 다시 예수님 바라봤다는 거예요. 예수님 찾았다는 거예요. 그 즉시 다시 예수님을 의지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찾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예수님은요, 말씀 보세요. 그 즉시, 그래서 즉시 뜸들이지 않으십니다. 너무 신기하죠? 뜸들이지 않으세요. 우리 예수님은요, 예수님을 찾는 그 영혼을요, 그 즉시 손을 내밀어 일으켜 주십니다. 바닷속에 빠져들어가고 있는 베드로를 붙잡아 주시지 않았습니까? 다시 사망과 죄 가운데 빠져들어가는 영혼들을요, 예수님은 다시 그 즉시 붙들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도 베드로와 같은 믿음으로 여러분의 삶 속에 위기와 고난과 어려움들이 찾아올 때마다 항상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을 가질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나의 마음과 중심의 시선이 세상 가운데로 빼앗길 때에 다시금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능력의 손길을 의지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한두 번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사단 마귀는요, 호심탐탐 삼킬 자를 찾아다니지 않습니까? 그것도 믿음 좋은 사람들만 찾아다니면서 그 즉시 어둠의 유혹의 음성이 들릴 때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걸 깨달아야 돼요. 어둠의 유혹의 음성이 들어올 때에, 시험 가운데 있을 때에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거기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빠집니다. 계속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처럼 그 즉시 예수님을 찾을 수 있는 근거는 뭔지 아세요? 깨어있는 사람이 돼요. 말씀과 기도 안에서 깨어있을 때에 그것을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오늘 왜 이러지? 오늘 내가 왜 이러지? 느끼시죠? 저도 많이 시시때때로 이러면 안 되는데, 내 이 마음 품으면 안 되는데. 근데 그 즉시 또 예수님 붙잡아요. 영적으로 깨어있을 때 그걸 우리가 인지할 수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 안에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살 길은요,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것이라는 사실을 명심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이 힘들다고 이 세상에 물질 쌓아두는 것이 살 길 아닙니다. 주식 투자하고 코인 투자하는 것이 살 길 아니에요. 요즘에 코인 투자라고 막 사람들이 난리 났는데, 물론 물질적인 이득은 볼 수 있지만 그게 살 길이 아닙니다. 금값 올라가니까 금 사두라고 하는데 여러분, 금 모으는 게 살 길 아닙니다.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살 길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망각하면 안 됩니다. 부디 여러분 모두 이 마지막 때를 하루하루 살아가실 때에 오직 믿음으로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사단의 유혹과 시험에 믿음의 눈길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진정한 구원과 생명과 축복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천국 백성들, 믿음의 사람들이 모두 될 수 있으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립시다. 하나님, 이 세상을